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10일날 신규 상장했던 종목이죠. 바로 아스터 좀 살펴보실 겁니다. 제가 지금 1일봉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좀 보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 당일에 미리 좀 말씀을 드렸던 거 있죠. 차트 완성도 보실 단계가 아니라 지금 중요한 일정이 좀 나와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미리 안내를 좀 드린 바가 있죠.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저희를 기다려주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일정을 좀 파악을 하고요. 그들의 시간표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지만 성적을 갖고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아스터 일정 관련해서 좀 안내를 드릴 텐데 재단발 스케줄표 제가 미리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 이미 다 나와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제가 재료 싹 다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것만 전달드리면 각자 해석 이제 또 다르게 하시죠. 그러면 성적이 또 이제 천차만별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실전 대응 타점 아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5페이지 안에 새로운 진입 탈출 구간 넣어놔 드렸고요. 예상 성적 얼마큼 되고 보유 기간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대응집 받아보시고 5페이지 꼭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대응집은 여기서 다 오픈해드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영상 상단에 개인 연락처 하나 띄워드렸죠. 이쪽으로 숫자 1번 그리고 아스터라고 딱 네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라고 하는 거 자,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그 얘기 잠깐만 좀 하고 지나갈게요. 퍼지 펭귄 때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리고 크로노스 때도 기억이 나실 텐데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안전하게 운영해 준 결과로 최대 400% 넘게 각각 가지고 나갔었죠. 자, 솔레이어 때도 기억이 나실 텐데 이때는 무려 600%라는 성적을 가지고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큼 lockup 해제라고 하는 거 여타 다른 뉴스 시황 살펴보시거나 커뮤니티 소식 접하거나 다른 뉴스 같은 거 보시는 것보다 가장 정확하게 전망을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도구죠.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에 맞춰서 좀 움직여 줄 거고요. 재단이 발표한 lockup 해제 문서 안에 있는 lockup 해제 날짜 그리고 얼마큼 해제를 할 건지 지금 누가 보유를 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게다가 유통 진행 현황 당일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고요. 지갑 이동과 함께 세력 시나리오 파악을 다 해놨습니다. 심리까지 싹 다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는 보시기 쉽게 타점 하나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감으로 하시거나 운에 맡기실 때보다 확실하게 이렇게 데이터 기반으로 움직이시면은요, 갖고 나가실 수 있는 성적 자체가 달라지시는 겁니다. 저는 또 그럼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느냐는 다음과 같은 lockup 해제 4단계 원리에 맞춰서 움직여 드릴 건데요. 자, lockup 해제 이 4단계 구조는 종목 막론하고 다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중에서 핵심은 바로 2단계죠. lockup 해제 전에 통상적으로 2주에서 3주 전에는 세력들이 해제 전에 가격을 급등시킨다는 거. 그래서 가격 올라가기 전에 안전하게 진입해 있다라는 거 제가 이거 다 짜놔 드렸고요. 탈출은 그럼 어디서 하느냐는 바로 3단계 때 시세 상승과 함께 고점 본격적으로 형성이 되기 전에 고점 형성될 때까지 남아 계시면 안 됩니다. 그 전에 제가 안전하게 여러분들 탈출을 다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스터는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일정 기간 동안 바닥 다지기를 좀 거칠 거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락업 해제 직전에 본격적으로 끌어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3단계 때 고점 형성될 거고 그 고점에서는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고 던지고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그 전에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타점 받아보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들 있죠. 안전하게 진입하고 탈출하는 이 구간 앱 켜시고 예약 꼭 걸어놔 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 이상으로 올라가지만 거기는 그냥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탐욕의 영역이고 욕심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로 넘어가시는 순간 여러분들 기회 여러분들 눈앞에서 또 홀랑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아스터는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예상 성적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죠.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저와 함께 납득이 되시면 움직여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스터를 통해서 좋은 성적 충분히 갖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대응집부터 빠르게 받아보시고요. 추가 문의사항은 이쪽으로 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